오늘 고린도서 7장을 읽는 날입니다. 비교적 긴 내용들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이 7장의 내용에서 다루는 부분은 결혼과 이혼의 문제, 이런 문제들을 쭉 다루면서 하나님의 소명이 무엇인가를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초점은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부름에 따라서 하나님과 언제나 함께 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데 있다. 이 부분을 강조합니다. 고린도라고 한 도시, 그 도시는 타락과 방탕의 도시로 잘 알려져 있었던 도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차 그런 말씀을 나누지만 고린도인 같이 살아지 말아라 하는 이런 표현은 타락하고 방탕한 생활을 하지 말아라 이런 말과 같은 뜻으로 이해가 될 만큼 그 도시가 대단히 이런 부도덕의 문제, 성적인 문제, 그리고 타락, 방탕한 그러한 도시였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러한 생활이 익숙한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그들이 교회를 이루게 된 것이 이 고린도 교회의 성립 배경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 교회에 이런 문제들이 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에게 이러한 문제들에 대하여 어떻게 하는 것이 올바릅니까? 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묻게 되었고, 바울 사도는 <clears throat> 그 부분에 대해서 고린도서 7장에서 이야기를 계속 해나가고 있습니다. 1절 말씀에 보면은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고린도 교인들이 물었던 물음입니다. 그 물음에 대한 사도의 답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음행을 피하기 위해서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당시의 사회 속에서는 이런 두 가지의 극단이 있었는데, 하나는 쾌락에 자신을 맡기는 일들을 추구하는 것을 하나의 인생의 행복과 즐거움으로 가르쳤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에피쿠로스 학파라고 불리는 사람들입니다. 바울 사도가 이 고린도라고 하는 이 지역에 복음을 전하기 전에 아덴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죠. 아테네로 잘 알려져 있는 도시입니다. 소위 철학의 도시라고 알려져 있는 곳이었어요. 그곳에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중에 바울 사도와 함께 논쟁이 붙었던 사람들이 있어요. 이 에피쿠로스 학파 사람들, 그리고 스토아라고 하는 사람, 이 학파에 속해 있는 사람들과 함께 논쟁이 붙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인생의 진정한 행복을 찾는 일에 대해서 에피쿠로스에 속해 있는 사람들은 쾌락을 즐기는 것이 인생의 참 행복과 즐거움이 아니겠느냐. 그래서 방종하는 것을 아주 부추기는 그런 가르침을 주었습니다. 반면에 똑같은 목적으로는 똑같은 내용을 주장하죠. 사람의 행복과 즐거움이 어디 있느냐라고 말할 때 이 스토아학파 사람들은 그건 금욕에 있다. 사람의 모든 욕망들을 금하는 데 있다. 거기로부터 참된 행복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다. 이렇게 가르치는 겁니다. 목적은 똑같은데 방법은 서로가 쌍극을 이루고 있는 이러한 일들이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회 안에서 이제 교인들로 들어온 신자들에게 어떤 사람들은 지나치게 방종의 삶을 살면서 아무렇지 않은 것처럼 생활을 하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들은 반대로 어떠한 욕망이라든지 이런 것들조차도 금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결혼이라든지 이런 성적인 문제에 대해서 무조건 욕망을 금하는 것이 올바르다 이렇게 말하는가 하면 또 한편으로 반대 사람들은 그것을 아주 부추기고 그렇게 하는 것조차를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기는 그런 태도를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가 교훈하는 그런 중심은 절대로 그러한 극단에 치우쳐서는 안 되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겁니다. 결혼이라고 하는 제도는 잘 아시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인류의 번성과 또 경건한 후손들을 하나님이 세워가시기 위해서 주신 신적인 제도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자체를 금욕이라고 하는 것으로 절대로 막을 수 없고, 반대로 하나님께서 허용하신 이 범위 바깥에서 성적인 부도덕과 방종을 하면서도 그것이 아무런 죄가 아닌 것처럼 여기는 것에 대해서도 절대 그렇지 않다고 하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결혼이라고 하는 관계 안에서 이런 성적인 이런 욕망들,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허용하고 계시다고 하는 사실들을 분명하게 이야기하면서 그러한 부분들을 잘 지켜갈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에 보면 음행의 연고로 부부된 관계 안에서 이러한 문제들을 이렇게 풀어가는 게 아니라 그 바깥에서 하는 것조차를 하는 것을 결코 용납할 수 없는 일로 이야기하면서 음행의 연고로 인해서 남편은 아내를 또 아내는 남편을 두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지 않게 될 때 결국은 이런 부도덕과 성적인 문제에 빠져가기 때문에 그러하다 이야기하는 것이죠. 오늘날에 우리 젊은 예수 믿는 우리 청년가들 같은 경우에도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생각이 굉장히 열려 있다고 한 겁니다. 근데 이 열려 있는 게 좋은 게 아니라 올바르지 못한 것이죠. 그래서 몇 해 전에 소위 신앙이 기독교라고 하는 그런 대학생들을 두고 설문조사를 한번 했답니다. 했는데 결혼 제도 바깥에서 이런 성적인 관계를 갖는 것에 대해서 또 혼전에 이런 성적인 관계를 갖는 것에 대해서 아무렇지 않은 것처럼 생각한다는 걸 깜짝 놀랐습니다. 그만큼 우리의 시대 자체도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뭘 가르치는가를 주의하지 않고 대단히 방종적인 태도를 갖고 있고 그런 문제는 신앙과 별스럽지 않은 것처럼 여기는 그런 사고가 얼마나 많이 퍼져 있는가 하는 것을 볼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갈수록 그러한 문제들이 참 우리 한국 사회도 심각해져 가고 있는데 이때의 당시에도 이런 고린도 교회도 이런 문제들이 대단히 심각한 문제로 인식이 되었던 겁니다. 사실상 이러한 문제들은 특수한 경우만이 아니라 보편적인 사람의 그 본성과 함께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 올바로 무엇인가를 분별하지 못하게 된다면 또 역시 이러한 문제에 빠져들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바울 사도는 남편과 아내 서로가 서로에 대한 의무를 다하는 일, 가정을 잘 지켜가는 일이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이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내는 남편이 그 아내의 몸을 주장하고 반대로 남편은 아내가 그 남편의 몸을 주장한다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결혼제도 안에서 허락하신 이 의무를 서로를 배려하면서 그 의무를 다 감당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러한 문제들에 대한 의무가 연약해져 버리면 결국 소위 외도라고 하는 것이 생겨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매우 조심해야 될 것을 사도가 이야기하고요. 특별한 목적을 두고 기도할 시간을 제외하고는 분방하지 않도록 이러한 권면을 주고 있습니다. 좀 더 일반적으로 사도가 권면하는 것은 7절에 보면은 결혼하여 살든지 혹은 독신으로 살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대로 사람 편에서는 그가 받은 은사를 따라서 행하라, 이런 권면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어지는 이 8절 이하의 쭉 내용은 결혼하지 않은 이들에 대한 권면, 그리고 남편을 먼저 떠나보낸 과부들에 관한 교훈, 이것을 다룹니다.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당시에 이러한 문제들에 대해서 사도에게 물었던 그 물음에 대한 사도의 답변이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들을 쭉 이야기를 해나가고 있는 것이죠. 독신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에 대하여 사도가 권면하는 것은 자신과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다. 이것은 당시 특수한 상황이 전제가 되고 있는 그런 교훈입니다. 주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죠. 어떤 사람 독신으로 지낸 사람이 있다. 그러나 그것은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그렇게 하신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결혼이 보편적인 하나님께서 내신 길임을 알려주는데 이 부분에서 바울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결혼에 대해서 소극적으로 권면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9절에 보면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해라, 혼인해라 이렇게 권면을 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혼의 문제에 대해서도 다루고 있는데요. 10절부터 16절 내용에서 그 부분을 다루는데 믿지 않고 있다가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한편이 믿지 않는다 하더라도 갈라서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냥 먼저 믿게 된 사람이 그 상대방의 배우자를 구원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구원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절대로 믿지 않는다 하는 문제를 가지고 그것을 이혼의 사유로 삼아서는 결코 안 된다. 이 사실을 강조합니다. 10절, 11절에 그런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그러나 특별한 경우 믿지 않는 사람이 이 신앙 때문에 계속적으로 갈라서기를 원하게 되거든 그럴 때에는 갈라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적극적인 명령이라기보다는 상대방이 이 신앙의 문제를 가지고서 계속적으로 갈라서자, 이혼하자라고 할 때 소극적으로 그렇게 할 수는 있다 하는 식의 이야기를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도는 일반적인 원리를 말해주는데요. 17절로부터 우리가 24절까지의 내용에서 일반적인 원리를 이야기하는데 강조되고 있는 표현이 뭐냐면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하나님께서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는 자세를 가져라 이렇게 권면합니다. 17절 한번 보세요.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내가 모든 교회에서 이와 같이 명하노라. 이 표현이 20절 가서도 또 반복됩니다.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 또 24절 여기서도 형제들아 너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부르신 그 부름의 자리에서 늘 하나님과 함께 거하도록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 문제에 있어서는 할례를 받는 것도 할례를 받지 않는 것도 상관없다. 자신이 종된 신분에서 부름을 받든지 자유인의 신분에서 부름을 받든지 그것도 상관없다. 이렇게 이야기해 줍니다. 그래서 종이라도 자유인이라도 또 할례를 받든 할례를 받지 않든 그것이 신앙의 본질적인 문제가 아니라 그러한 상태에서 부름을 받았다면 그 부름에 따라서 늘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과 함께 하도록 하라. 이러한 내용들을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35절 가면 이하에도 계속 그런 말씀들이 이어지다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구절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35절에 보면 내가 이것을 말하면 계속적으로 이 결혼에 대한 문제, 이런 문제들을 계속 다뤄가다가 사도가 그런 말을 하는 겁니다. 내가 이것을 말함은 너희의 유익을 위함이요 너희에게 올무를 놓으려 함이 아니니 오직 너희로 하여금 이치에 합당하게 하여 흐트러짐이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 가장 중요한 목적은 이치에 합당하게 하여 흐트러짐이 없어야 한다. 주님을 섬기는데 그 목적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우리의 일생을 살아가면서 가정이라고 하는 이 관계 안에 우리가 다양한 사람들과 살아가면서 관계를 맺고 살아갈 때 가장 중요한 원리는 이러한 일 때문에 흐트러짐이 없어야 한다는 겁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섬기고 주님과 함께하는 것에 흐트러짐이 없어야 된다는 겁니다. 주님을 더 잘 섬길 목적으로 우리가 행해야 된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요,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어떤 형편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부름의 자리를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그런 가운데서 우리의 마음이 항상 흐트러짐이 없이 어떻게 하면 내가 주님을 더 사랑하고 내가 어떻게 하면 주님을 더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이런 가장 중요한 물음을 순간순간마다 던지면서 이 한 주간 흩어진 교회로 살아간 여러분의 삶이 더 주님을 사랑하고 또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을 주께로 인도하여 주셔서 찬송하며 말씀을 또 함께 읽고 그 교훈을 생각하게 하시고 받은 말씀을 생각하며 주 앞에 기도함으로 또 이 하루 이 한 주간을 살아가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의 부름의 자리, 저희들이 처해져 있는 상황과 형편이 어떠하든지 그 형편 속에서 늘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생각하고 저희들의 마음이 그 일로 인하여 흐트러짐이 없이 주님과 함께하는 삶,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을 살아가도록 저희들을 날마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아버지 은혜를 구하는 모든 심령들을 용납하시고 간구의 귀를 기울여 주시고 주와 더불어 교제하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